들을수록 재미있는 불교우화 네 번째 이야기는 탐욕의 매와 착한 농부입니다. 옛날 옛적 세상의 모든 생명이 아직은 순수했던 그 시절, 지혜롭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한 농부가 푸른 논밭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모든 생명의 고통과 때로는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탐욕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이 농부는 훗날 세상의 진리를 깨칠 부처님의 전생 보살이셨습니다. 어느 화창한 날 하늘에서 섬뜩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탐욕스러운 매 한 마리가 날아온 것입니다. 매는 눈을 번뜩이며 작은 참새 한 마리를 맹렬히 쫓아 결국 날카로운 발톱으로 붙잡았습니다. 참새는 몸부림쳤지만 매의 발톱은 쇠집게처럼 단단했습니다. 크아, 살려줘요. 나으리, 제발 저를 놓아주세요. 참새가 절박하게 울부짖었습니다. 매는 차가운 눈으로 참새를 내려다보며 으르렁거렸습니다. 흥, 네 울음소리가 내 뱃속을 채워줄 수 있겠느냐? 나는 지금 몹시 배가 고프다. 너는 오늘 내 점심 식사가 될 운명이야. 절체절명의 순간 참새는 재빨리 머리를 굴렸습니다. 나으리, 잠깐만요. 생각해보세요. 저는 뼈밖에 없는 작은 참새입니다. 저 하나 먹는다고 당신의 맹렬한 배가 만족할 리 없잖아요. 차라리 저를 놓아주시면 제가 훨씬 크고 통통한 먹잇감이 많은 곳을 알려드릴게요. 탐욕에 눈이 먼 매는 순간 귀가 솔깃했습니다. 응, 좋은 먹잇감이라니. 어디지? 내 꾀에 넘어갈 것 같지는 않다만. 바로 그때 밭에서 땀을 닦던 농부가 두 짐승의 승강이를 보았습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농부는 조용히 다가와서 매를 올려다보며 낮은 목소리로 꾸짖었습니다. 에잇, 이 욕심 많은 짐승아. 매는 깜짝 놀라 농부를 바라보았습니다. 너는 명색이 하늘의 제왕이라 불리는 매가 아니더냐? 그렇다면 너의 사냥터는 높은 산과 험한 바위가 아니겠느냐? 내가 잡아야 할 사냥감은 쥐, 뱀, 토끼처럼 너의 용맹함에 걸맞은 것들이다. 그런데 어찌 내 분수를 잊고 이렇게 가냘픈 참새 한 마리를 탐하여 너의 배를 채우려 하느냐? 그런 행동이 너의 명예를 더럽힌다는 사실을 모르더냐? 농부의 말은 마치 번개처럼 매의 정신을 때렸습니다. 매는 그제야 자신이 하찮은 욕심에 사로잡혀 자신의 존엄한 영역과 본분을 벗어난 행동을 했음을 깨달았습니다. 농부는 매에게 힘의 논리가 아닌 각자 지켜야 할 도리와 자신의 위치를 아는 지혜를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매는 부끄러움과 깨달음 속에서 발톱에 힘을 풀었습니다. 하다 참새는 자유롭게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매는 부끄러움과 깨달음 속에서 고개를 숙이며 농부에게 감사했고 그 후로는 자신의 영역에서 정당한 사냥만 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진정한 힘은 탐욕이 아니라 자신의 분수를 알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으며 지혜롭게 절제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세상의 모든 생명이 서로의 도리를 존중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는 것이 아닐까요? 이 이야기는 본생경 삼백삼십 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본생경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기 전 수많은 과거 생애 동안 보살로서 육바라밀을 완성하며 깨달음을 준비했던 이야기들을 모은 경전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